저 자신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워가지고 어떤 게 진실인지 몰라서 혼란스러워서 지금 기사를 못 쓰고 있는 아이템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오바마케어. 지금 오바마케어 이슈가 굉장히 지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니까 11월 1일부터 오바마케어 재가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11월 1일부터 가입을 다시 신청을 해가지고요. 이게 적용이 되는 건 내년 1월부터 적용이 되는데 의료보험 가입하는 거죠. 근데 오바마 때 만들어 놓은 오바마케어, ACA라고 이야기합니다. Affordable Care Act라고 그래서. 근데 이 오바마 때 만들었던 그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 많은 의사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건 잘못된 법이다라고 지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없애버려야 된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 됐을 때 이걸 없애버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됐습니다. 예, 반대가 너무나 세가지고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정부 셧다운이 되면서 일이 좀 복잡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 셧다운 한 이유로 민주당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게 오바마 케어를 공화당 사람들이 없애려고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공화당 사람들이 오바마 케어를 없애려고 해서 지금 문제가 심각하다, 안 된다. 공화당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우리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 우리는 오바마 케어 없애겠다고 얘기한 적 없어. 다만 2021년에 팬데믹 때문에 추가로 이 보험에 대한, 건강보험에 대한 보조금 프로그램들이 시작이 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2025년까지만 임시로 진행하기로 했던 보조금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거는 25년이 이제 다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거다. 처음에 오바마 케어라고 만들어놨던 거기에 정부 지원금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슈가 지금 민주당 정치인들이 하는 이야기와 공화당 정치인들이 하는 이야기가 완전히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험 에이전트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보험료가 2배 이상 오르는 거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지금 보험을 제공하고 있는 상당히 많은 보험 회사들이 과거에 오바마 케어 프로그램과 똑같은 오바마 케어 프로그램들인데 월 내야 되는 프리미엄을 월 프리미엄을 지금 2배 이상 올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이유가 뭐냐면 정부로부터 보조금이 없어지기 때문에 올린다라는 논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공화당 정치인들은 아니, 정부 보조금이 없어지는 게 아닌데 팬데믹 때 추가됐던 것만 없어진다니까. 그래서 공화당 정치인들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 오바마 케어가 6% 정도 올라가는 게 아마 고작일 것이다. 예. 근데 지금 일선 에이전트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2배 이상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달에 한 300불 내던 사람들이 지금 내년부터는 뭐 한 거의 1000불 가까이 돈을 800불 뭐 이렇게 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프로그램일 경우에.
그럼 이게 공화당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은 민주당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냐, 지금 보험회사가 장난질을 치고 있는 것인가, 이거 상당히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 에이전트들이 지금 이 부분을 놓고 굉장히 지금 난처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왜냐하면 보험회사들이 결정 가격을 내놓고 있는 가격들이 지금 정부 보조금이 전혀 없는 것 같은 그러한 가격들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거든요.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극적으로 타협이 이루어져서 트럼프 뭡니까, 공화당과 민주당 간의 타협이 이루어져서 이 오바마케어에 대한 보조금 유지한다라는 그것이 확실하게만 얘기가 되면 보험회사들이 지금처럼 고가로 내놓은 것들을 싹 줄여버릴 가능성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그 펜실베니아에 있는 그 페러먼, 존 페터먼 상원의원 같은 민주당 상원의원이죠. 민주당 상원의원인데 지금 공화당 편 들어서 예산 통과시켜주자라고 주장하고 있는 그러한 상원의원입니다. 근데 이 페터먼 상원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얼마든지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 민주당과 공화당이 협의할 수 있는, 협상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 당장 협상 테이블로 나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 상원의원들이 협상 테이블로 나가지를 않고 있습니다. 협상 자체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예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땡깡. 예. 무조건 끝까지 안 들어주면 11월 내내 투표 안 하겠답니다. 지금 민주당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11월 내내 투표를 안 할 생각이라는 겁니다. 엄청난 반발에 부닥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이번 주말 아닙니까? 11월 1일이면 이번 주말부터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오르는 오바마케어 보험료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의 목소리들이 나오게 될 것인데 그 부분을 어떻게 감당을 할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공화당 내에서도 지금 말이 많습니다. 마조리 테일러 그린 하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험료 2배, 3배 오른다니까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느냐라는 얘기하는 거죠. 보험 에이전트들 얘기 들어보면, 저도 보험 에이전트 얘기를 들어보니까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가격이 두세 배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마조리 테일러 그린 의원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이거 중산층 다 망가진다. 보험 가입 못하게 만들 거냐 이거죠. 무보험자 만들 거냐. 여태까지 보험 들어있었던 중산층들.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저희 같은 자영업자들이거든요. 큰 회사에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보험을 내주고 있는 이런 회사들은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예전부터 비싼 보험료를 내왔기 때문에, 그리고 정부 지원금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일반 개인들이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직원이 5명 이하인 작은 회사들, 뭐 이런 데들은 뭐 직장 보험도 없고 그냥 개인이 개인 보험 들어서 해야 했던 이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아예 차라리 저소득층이어서 메디케이드를 받는 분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메디케이드를 받기에는 소득이 좀 있고 그래서 메디케이드 대상은 안 되는데 그렇다고 그래서 무슨 뭐 비싼 보험료를 낼 수 있는 그런 입장은 못 되는, 예를 들어서 뭐 연봉이 한 5만 불, 6만 불, 뭐 애매한 거죠.
예. 연봉 5만 불, 6만 불 이게 굉장히 애매한 겁니다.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엄청나게 한 달에 뭐 한 1,000불 저 뭡니까 보험료 내라 그러면 감당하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런 문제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조리 테일러 그린 의원 같은 경우는 이게 현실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공화당이 대안이 있어야 한다. 근데 대책 없이 무조건 민주당 무릎 꿇어라 라고 공화당이 무조건 나가는 것도 곤란한 거다. 공화당 내부에서 대책을 빨리 세워라 라고 이제 마조리 테일러 그린 의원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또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화당에서 대안이 없는 게 아니다. 공화당 측에서 대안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지금 협상 자체를 거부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말도 맞는 말인 것 같은 게 아까 존 페터먼 민주당 상원의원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충분히 서로가 지금 협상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협상 자체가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협상을 해서 서로 간에 오바마케어 문제를 없앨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서로가 지금 어떤 공감대를 만들 수 있는 오바마케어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공감대가 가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협상 테이블에 앉는 것 자체를 거절하는 건 누구냐? 민주당이거든요. 공화당이 아닙니다. 공화당은 계속해서 협상하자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민주당에서 협상을 거절하고 있는 거거든요. 딱 대놓고 결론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협상을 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공화당 측이고 협상할 필요 없어. 우리는 할 얘기 다 했으니까 우리 요구 들어주지 않으면 협상은 없어. 이게 지금 민주당 쪽 얘기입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서 뭐 저희가 객관적으로 판단할 때에는 이 사태는 그 셧다운 사태, 그로 인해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 오바마케어의 혼란스러운 상황, 이런 것들은 지금 사실은 민주당 쪽 책임이 훨씬 더 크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마 조만간에 겪게 되실 일이어서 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오바마케어 가입 이제 갱신하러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놀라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에이전트들이 대안들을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두세 가지 정도 이야기가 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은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올해 안에 다 쓰셔라. 지금 보험 가입하고 있으신 분들은 올해 안에 받을 수 있는 검사는 좀 다 받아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걸 제안을 좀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프로그램을 좀 한 단계 낮춰서라도 보험을 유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 에이전트들은 합니다. 무보험자가 되지 마시고 가능하면 뭐 실버 프로그램 받으신 분이 브론즈로 좀 바꾼다라든가 이렇게 단계를 좀 낮추어서 월 payment는 조금만 늘어나게 하고 그리고 좀 서비스 퀄리티는 떨어지겠지만 하지만 보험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나을 것이다 라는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안이 나오는 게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부담이 돼서 보험을 도저히 들 수 없겠다라는 분들한테는 건강 의료보험이 아니라 어떤 그 상조 프로그램 같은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들은 병원에서 직접 운영하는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어떤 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가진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들을 통해서 어떤 상품들을 사는 거죠. 의료 상품들을 구입을 하는 거죠. 아니면 이제 기독상조회 같은 그러한 곳에서 또 운영하고 있는 그런 건강 상품들이 또 있습니다. 그건 보험은 아니지만, 의료보험은 아니지만 마치 의료보험처럼 어떤 디스카운트 혜택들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라도 이용을 좀 마지막 단계에서는 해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뭐 그 단계까지 가야 될지는 모르겠고, 지금 중요한 것은 근본적인 해결은 정치권에 지금 묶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이 문제를 풀면 그러면 저희는 자연적으로 풀어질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을 텐데 지금까지 언급을 안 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어떤 보관이 분명히 있을 것으로 저희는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